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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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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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자, 오늘은 워밍업. 이거 참 어려운 컨텐츠예요, 그죠? 초코와 상의를 너무 많이 했는데요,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Tiago Kim이 은퇴를 하고 조기축구를 나가서 또는 동네 축구를 나가서 경기를 들어가기 전에 하는 워밍업. It's Tiago 스팁, It's Tiago 스타일. <laughs> 티아고 스타일의 워밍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망하네. <laughs> 네, 티아고는 어떻게 워밍업을 하는지, 이 워밍업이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맞으시다면 이렇게 몸을 풀고 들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한번 따라 보시죠. Let's get it. 자, 여러분, 워밍업을 할 때 한 15분 정도도 안 푸는 것 같아요. 15분에서 20분? 대신에 좀 항상 땀을 많이 내려고 하는 편입니다. 항상 몸에 열이 좀 나야지 부상 방지도 되고, 몸이 좀 열이 나야지 좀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뭐 이렇게 관절, 네, 뭐 관절을 먼저 돌립니다. 관절. 그다음에는 좀 짧은 스트레칭을 먼저 해요. 무리가 가지 않게, 근육에. 처음부터 길게 길게 하지 않고 무리가 가지 않게. 다음은 저는 무조건 조깅을 뜁니다, 여러분. 조깅. 조깅이 최고 좋아요, 여러분. 워밍업에서 조깅이 최고, 땀도 빨리 나고 몸을 전체를 다 쓰기 때문에 조깅을 뜁니다. Let's get it. 조깅을 뛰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워밍업 시작한 지 한 4분에서 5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네, 지금 풋살 구장 규격으로 제가 5바퀴를 뛰었는데 <laughs> 여기서 <laughs> 5바퀴를 뛰었는데 큰 구장 규격으로는 3바퀴에서 4바퀴 정도면 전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저는 큰 근육, 그 다음에 큰 관절들을 돌려줍니다. 제자리에서. 일단은 스트레칭을 좀 하고, 그다음에 긴 거,
긴 거 아래로, 긴 거 아래로, 안돼.
큰 스트레칭, 크게 크게 하는 거, 큰 근육들. 어려운 영어 안 쓸게요. 뭐 막 뭐야, 막 대퇴부 막 이런 거, 허벅지 큰 거. <laughs> 다리 벌리고
왼쪽, 오른쪽.
그러시고, 자, 이제 제자리에서 조금 혼자 막 움직이면 좀 막 그렇잖아. 조기축구 나가서 좀 막 너무 나대는 거 같고, 제자리에서 하는 겁니다. 무릎 올리기부터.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바깥으로.
고관절, 관절 돌리기 전에 안쪽으로 하나, 둘, 크게 크게 돌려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풀어주고,
다음에 발차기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만큼만. Tiago Kim 좀 유연해요. 둘,
셋, 넷, 사이드로,
자, 그 다음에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조금 합니다. 특히 다리부터 시작을 해요, 저는. 자, 한 발 뛰시고 반대손으로, 오른발을 짚었으면 반대손으로 땅을 천천히 짚는 거예요. 하나. 처음부터 무리한 근력 운동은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그시. 둘. 허벅지한테 신호를 주는 거예요. 허벅지야. 셋. 내가 너를 이제 쓸 것이다. 그러니 긴장을 하여라. 오케이? 아싸. 뭐 숫자는 자기가 하기 나름입니다. 아싸. 중심 잡으시면서
허벅지야, 여덟, 내가 널 쓸 테니 아홉, 준비를 하려구나 하면서.
으로 생각하면서 하고, 그 다음에 또 스트레칭 한번 해줍니다. 방금 쓴 다리 쭉 늘려주는 거죠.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하나, 반대 허벅지 마찬가지로 둘, 왼쪽 허벅지야, 셋, 내가 너를 쓸 테니 넷, 다치지 말랐구나. <laughs> 내가 너무 술을 많이 먹어서 근육이 삐져질 수도 있어. 달려줘야 돼. 일곱, 여덟, 천천히
자, 이거 내려가실 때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에요. 엉덩이가 내려가야 돼요. 엉덩이가 천천히 이렇게 무릎 구부러지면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하고 스트레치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하면 좀 이제 하체가 풀렸고요, 여러분. 상체는 뭐 이렇게 돌려주시죠. 상체가 많이 안 푸는 편이에요. 그리고 뒤로도 한번 해주시고, 팔은 항상 돌려요. 제가 어깨를 다쳤었기 때문에 팔은 좀 항상 돌려주는 편입니다.
좌우로도 더 나아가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저는 약간 플랭크도 한두 번 해요. 앞 플랭크만, 옆까지는 안 하고 플랭크를 한 30초 정도 합니다. 상체.
플랭크를 30초 정도 이렇게 하면서 좌우로도 한 번씩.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렇게 공 없이 맨몸으로 워밍업을 맞춘 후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제 오늘 제가 짝꿍이 없지만 마주 보셔서 간단하게 패스 훈련, 그 다음에 점점 멀어지면서 먼 패스. 처음부터 먼 패스를 하셔가지고 너무 힘들어가는 패스를 경기 들어가기 전에 하면은 또 다칩니다, 여러분. 짧은 거부터 천천히 넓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금 이제 티아고킴은 조기 축구에서는 들어가기 전에 대시를 하진 않는데 좀 이제 더 몸이 풀어야겠다는 분들은 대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시 뭐 어렵잖아요. 처음에 그냥 이런 식으로 가십시오. 자, 조깅. 안 멈춰야 돼요. 안 멈춰야 땀이 난단 말이야. 티아고 스타일은 땀을 내는 거예요. 땀, 무조건 땀!
땀 확인 못 시켜주냐 안에? 쩔어 지금. 땀 겁나 많이 났어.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몸 푸는데 12분 걸렸습니다. 12분. 12분 안에 지금 안에 땀이 진짜 이거 어떻게 확인도 못 시켜주고 이렇게 호흡까지 올려놓고 경기에 들어가시면 좋아서 이제 티아고킴은 이렇게 워밍업을 하고 들어가면 호흡도 터졌고 웬만한 관절과 근육을 풀어줘서 들어가기 때문에 부상 방지도 되고 또 더 나은 경기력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늘 워밍업, 많은 분들이 원했던 워밍업, 저희가 왜 항상 이렇게 원하시는데 못하는 거 아시죠? 답이 없어요, 여러분, 솔직히. 그래서 저는 이제 전제를 깔아 두겠습니다. 이거는 뭐라고요? 티아고 스타일, 올인풋볼 티아고 스타일의 워밍업입니다. 정말 간단. 이거 프로 선수가 하는 워밍업? 그런 것도 아니에요. 프로 선수가 하는 워밍업? 올리면 뭐합니까? 뭐 장비도 없고 코치도 없는데 혼자 할 수 있어야죠, 그쵸? 진짜 리얼로다가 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올려드렸습니다. 정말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혼자서도 뭐 피지컬 코치가 없어도 장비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 스타일이 맞다면 경기 전에 오늘 올프 스타일로 워밍업 가자. 오케이? 그러면 다치지 마시고 부상 없이 즐겁게 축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티아고는 퇴근! 찍지 마. 아이고, 찍지 말라고. 까꿍. <laughs> 까꿍.